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파타야에 위치한 가성비 콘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콘도 같은 경우는 파타야에서 위치 갑입니다. 파타야 워킹 스트릿까지 썽태우로 5분이면 이제 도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터미널 21 쇼핑몰까지 10분 안에 갈 수 있는 위치 최상 콘도입니다. 이름은 더 베이스 콘도고요. 그러면 한번 저랑 한번 부대 시설이랑 객실 한번 방 구경하러 한번 떠나 보시죠. 출발. 여기 더 베이스 콘도 같은 경우는 A동하고 이제 B동 두 개 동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A동 먼저 보실 거고요. A동에는 이제 공용 코인 세탁실하고 그 다음에 이 콘도의 가장 큰 매력이죠. 루프탑 수영장이 있습니다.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시죠. 자, 현재 A동 공용 코인 세탁실에 들어왔고요. 안에를 이제 보시면은 통돌이 세탁기 이쪽에 이제 작은 거 3개, 그 다음에 큰 거 2개가 이렇게 있고요. 건조기도 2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세탁기 같은 경우는 40바트의 요금이 이제 들어가고요. 그리고 큰 세탁기 같은 경우는 60바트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저 세탁실을 크게 이용하실 일이 없는 게 방마다 세탁기가 있기 때문에 건조기를 쓰지 않는 이상은 가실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보통 대부분 방마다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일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빨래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여기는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콘도에 그냥 넣으셔도 건조기 굳이 안 돌리셔도 그냥 빨래 넣으셔도 금방 마르니까 크게 이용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키를 여기다가 이제 찍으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현재 지금 A동 31층 루프탑 수영장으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네요. 엘리베이터도 빨라요. 그렇게 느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 엘리베이터로 내리시면은 이제 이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루프탑 수영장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왼쪽 같은 경우는 휴게 공간이거든요. 안에 드시면 이제 나이트 라운지라고 써 있죠. 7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안에 들어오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휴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짜잔! 여기가 더 베이스 콘도의 가장 매력적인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저 앞에는 지금 바로 앞에 파타야 비치가 보이네요. 오늘 날씨 굉장히 좋죠. 이 풀장 길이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한 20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 깊이도 허리 정도는 오기 때문에 수영하시기에 부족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서양 분들 많이 썬베드에 누워 계시는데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동 풀 같이 이렇게 한 무릎 정도 오는 그런 작은 풀이 있습니다. 썬베드 같은 경우는 지금 한 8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사방이 뻥 뚫려 있어 가지고 view는 진짜 기가 막히실 거예요. 지금 그 옆으로 저 앞으로 지금 힐튼 호텔이 보이네요. 이렇게 지금 사진 찍으면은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콘도에 들어왔을 때 거의 매일 아침에 여기서 이렇게 수영하고 그 다음에 씻고 하루 일과를 시작했었어요. 네, 현재 여기는 이제 B동이고요. 이제 B동 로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층에서 만약에 내려와서 담배를 피시면은 A동 앞에, B동 앞에 이렇게 담배를 피실 수 있고요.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동 로비에는 이제 1층에 이렇게 휴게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로 다 휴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밑에서 쉬셔도 되고요.
3층에 도착했습니다. 3층 같은 경우는 이제 B동 3층은 내리시면은 이제 왼쪽에 정면에 이제 키즈 룸이 있거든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children room이라고 써 있죠. 여기는 이제 만약에 가족분들 이렇게 오셨는데 아이와 같이 이렇게 놀이방처럼 쓰실 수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안에서 이렇게 애기랑 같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반대쪽은 이제 에어로빅 룸이라 그래가지고 안에서 이제 짐 볼이라 그러죠. 이거 이제 짐 볼이나 뭐 요가 매트 같은 거 이용해서 스트레칭 같은 거 이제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럼 이제 헬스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B동에 이제 편의시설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3층에 이제 키즈방 있고 에어로빅 이렇게 스트레칭 방 있고 헬스장도 여기 B동 3층에 있습니다. 피트니스 보시면은 이 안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아령이나 이런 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Hi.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웬만한 이제 가볍게 하실 수 있는 기구들은 다 있고, 보시면은 러닝머신 3개 있습니다. 에어워크 2대 있고, 그 다음에 사이클 자전거 2대 있습니다. 그렇게 뭐 엄청 규모가 크진 않은데 그래도 웬만한 거는 이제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헬스장을 나오시면은 바로 옆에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 A동 루프탑 수영장보다는 조금 사람이 많이 없어서 조용하게 그냥 수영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B동에서 수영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앞에 수영하고 계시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은 허리 정도 이제 한 120 그 정도 이제 옵니다. 깊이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썬베드가 8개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영하시고 옆에서 가볍게 이렇게 물로 헹구실 수 있는 그런 샤워기가 있고요. 그럼 이제 제가 거주했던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짜잔. 자, 이제 방에 들어오게 되면은요, 이제 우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신발장이 있고 벽걸이 TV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수납 공간 하실 수 있고요. 와이파이, 이제 와이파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은 앞에 이제 자그맣게 탁자가 있고 그 옆에 이제 소파가 있습니다. 한 2인용 소파죠? 2인용 소파가 있고 벽걸이 에어컨 이제 당연히 달려 있고요. 그리고 커피 포트기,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다 구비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 있고. 이 콘도, 더 베이스 콘도의 가장 또 장점이 이렇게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가 있어 가지고 여기 이제 옆에 세탁기 있고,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서 이제 담배 피셔도 괜찮으시고요. 방에서는 이제 담배가 못 피는데 여기 이제 발코니에서 베란다에서 담배 한 대 피셔도 괜찮고요. 그럼 방을 보시기 전에 화장실을 한번 또 보셔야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세면대 있고, 이제 변기 있고, 안에 이제 샤워부스 있고, 샤워장, 샤워할 수 있게 샤워부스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안에서 씻기 좁지 않아 가지고 여유 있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을 들어오시게 되면은 방에도 마찬가지로 앞에 선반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침대, 더블 침대 하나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안에 이제 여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붙박이장이 돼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그래서 옷을 걸고도 많이 남습니다. 두 분이 지내셔도 하나씩 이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비좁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 이제 서랍도 있고, 에어컨은 이제 안방 하나, 거실에 하나, 총 두 대가 있으니까 뭐 두 개 다 굳이 안 틀어도 거실 거나 뭐 안방 거 하나만 틀어도 시원하니깐요. 뭐 크게 덥진 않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더 베이스 콘도 A동, B동 편의시설 및 방 소개를 이제 마쳤고요. 이제 여기 콘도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계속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만약에 파타야 여행 처음 오시거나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주저 안 하시고 선택하셔도 후회는 안 하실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가격도 이제 보통 저도 지금 에어비앤비 사이트로 해서 이제 방을 구했거든요. 네, 평균적으로 한 4만원에서 한 5만원 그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더 베이스 콘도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뭐 금액적인 면에서도 비싸지 않고 지내시기에 괜찮으실 거라고 이제 보고요. 그럼 이것으로 이제 더 베이스 콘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